네가 그랬어. 아주 편안하게 하지. <laughs>
진짜 굉장히 여유롭는데?
주사 정도야 이러.
진료실에서 야, 너처럼 여유로운 애 처음 봤다, 야.
웃기는 땡이, 웃기는 땡이. 편안해? 가을에 또 와야 돼 너. <laughs> 그 수술하고 이러면 애들 좀 얌전하지요.
좀 얌전해지지.
왜냐면은 그 얘가 자꾸 그 집에 있는 애를 어, 이렇게 놀면서 어깨를 이렇게 두 발로 눌러요.
아,
그래갖고 질투죠. 저한테 올라 그러면은 이렇게 딱 세워가지고 눌러버리거든.
어.
그 둘이 같이 해, 해야 될 것 같아요. 얘가 얌, 수술하고 얌전해지면은 질 때 걔도 같이 하게.
아,
그거 피나는 것 같아.
응. 수술 아직 안 했구나.
안 했어요. 얘는 바빴잖아요. 슬개골 한다고.
어, 맞네. 근데 수술 안 한 거 치고는 착한데요?
착하다고요? 곰인형이 몇 마리가 사망을 했는데.
진짜?
그 만, 그 만팅인가 그거 할 때 제가 얼라리 꼴라리 이러면은 탁 내려와요.
안 해, 지도.
네. 얼라리 꼴라리 이러면은 탁 멈추고 제 눈치를 딱 보고 내려와요.
지도 안다.
앉아.
아이고야, 아까 피 짜고야 될 거 아니까.
주사는 사람이야. <laughs> 거기 앉아.
그거 왜 그리 쳐다봐.
약 먹을까? 약 먹을까?
편안하게 쉬셔 거기서. 더 커도 상관없는데 얘가 자꾸 집에 있는 애를 이렇게 쪄 누르니까 걔가 이제 슬슬 피해.
아, 아까 몸무게 재봤던가요? 안 재봤죠?
요즘은 안 재봤어요. 더 이상
괜찮을래나? 괜찮을 것 같긴 한데.
충격받, 충격받기 싫어. <laughs> 얘가 몸무게 엄청 늘어나더라.
응.
몇 나와요? 어?
칠 점 구요.
잠깐 지난번에 보다 줄은 거 같...
칠 점 육이었어요, 저번에.
아, 그래요?
네. 삼백 그램 늘었네. 그렇게 많이 늘진 않았네요.
이제 앉아.
일단 그렇게 크진 않을 거예요. 또 많이 먹으면 살은 좀 찔 수 있어도.
아, 더 커도 돼. 괜찮아. 그 누나만 쪄 누르지 마. 앉아. 땡이 앉아. 편안하게 앉으세요. 아이고, 착해. 땡이 맛있는 간식이야, 저거는. 알지?
지금은 저 부위가 그렇게 불편하지는 않은 것 같거든요. 통증이 있고 그러지는 않은 것 같거든.
예.
그러니까 염증은 많이 가라앉았어요.
그때처럼 들고 걷거나 이러진 않아요.
어, 그러진 않을 겁니다. 예, 예, 맞아.
예. 엄마 또 올 거야, 여기? 너 뛰면 안 돼. 뛰면 안 돼. 앉아. 마음이 뻐.
다 됐습니다.
네.